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것들을 같이 소개드리면서 간략한 리뷰와 코디까지 같이 보여드릴까 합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뭐 월마다 주기적으로 이런 컨텐츠를 만드는 것 같은데 저는 3월이나 4월에 구매한 제품들 말고도 뭐 훨씬 더 이전에 구매했던 제품들까지 같이 끼워서 소개하게 되었으니 그 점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리고 싶은 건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드린 적이 있는 카피 오브 카피라는 브랜드의 웹벨트입니다. 가격대는 2만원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는 굿스포츠라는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투박한 밀리터리 느낌이 진한 두꺼운 두께가 아니라 굉장히 슬림하게 나온 제품으로 요즘 느낌에 맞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길이 조절 같은 경우에도 가위로 쉽게 잘라서 손수 커스텀이 가능한 제품으로 아직 웹벨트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제품으로 가성비 있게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일명 세르띠에라고도 불리는 세이코에서 나온 시계입니다. 까르띠에의 탱크 디자인이 연상되는 스퀘어 타입의 프레임을 가지고 있고 블랙 가죽끈에 화이트 판도 있지만 저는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샴페인 판으로 선택을 해봤고 이 브라운 컬러의 가죽끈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10만원 후반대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국내 매장에선 구매가 불가능하다고 하여 해외에서 직구를 한 제품입니다. 저는 이 제품과 나발워치에서 나오는 제품을 같이 고민을 했었는데 밀리터리뿐만 아니라 제가 평소에 즐겨 입는 아메리칸 캐주얼 이런 클래식 캐주얼까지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디자인은 이 세이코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굉장히 만족스럽게 착용을 하고 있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까르띠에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아직 시계에 그렇게 큰 돈을 투자할 마음이 없으신 분들은 뭐 세이코 정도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책입니다. 패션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패션 업계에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보셨을 라이트닝 아카이브의 빈티지 스웨셔츠 편입니다. 실물로는 거의 보기 힘든 30년대, 40년대 빈티지 스웨셔츠와 관련된 사진들도 많이 들어있고 우리 눈에 익은 그런 스웨셔츠의 디자인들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번에 스웨셔츠를 제작할 때 이 책을 보고 많이 참고하기도 했고 공부도 많이 했는데 이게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번역기를 돌려야 한다는 애로사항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저같이 뭐 빈티지 스웨셔츠를 참고하는 목적이 아니더라도 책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인테리어용으로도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현재 온라인상에선 품절인 것 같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중고거래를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비교적 가장 최근에 구매한 이스트로그의 카고 팬츠입니다. 정확히는 이스트로그 퍼머넌트 라인의 제품이고 이 제품은 백사틴 원단과 ripstop 원단 두 가지로 나오는데 저는 ripstop 원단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제가 이런 필드 카고 팬츠를 굉장히 좋아해서 웬만한 컬러는 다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가장 무난한 블랙 컬러만 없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는 남들과 똑같이 보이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옷장에 검정색이 거의 없었는데 조금씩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런 무난한 검정색이 또 그렇게 끌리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앞에서 보여드린 저런 밀리터리 베이스의 가죽 자켓과도 같이 매치가 가능하고 조금 더 날이 더워지면 이렇게 반팔티 한 장에 같이 매치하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스트로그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너무 복각 브랜드의 느낌이 안 나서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 너무 복각의 느낌이 나지 않으면서도 이런 필드 카고 팬츠에 들어가야 할 그런 디테일이나 고증 같은 경우엔 다 들어가 있어서 앞에서 보여드린 조금 더 아메카지 느낌이 나는 코디나 이런 데일리 웨어로도 활용이 가능해서 지금부터 여름까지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제품이 금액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 꼭 이 제품을 구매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지만 저도 한 명의 소비자로서 이런 카고 팬츠를 찾을 때 고를 만한 선택지가 그리 많지 않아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뭐 이렇게 로퍼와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고 앞에서 보여드린 뭐 부츠 종류와도 잘 어울리니까 이렇게 스타일에 상관없이 정말 활용도 높은 그런 카고 팬츠를 찾는 분들께 한 번쯤 고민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